지금 주가 빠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앞서 말씀드린 대로 모든 시장의 패턴은 급락, 급등, 완만, 턴입니다.
음.
그러면 아프지만 어, 앞서 여러 그 상황을 말씀드려서 바닥이 오늘일지 다음 주일지 모르지만 바닥이 오고 있습니다. 급등 오지 않겠습니까? 완만 오지 않겠습니까? 턴 오지 않겠습니까? 이 턴에서 교체 매매하는 겁니다.
아, 턴에서.
네. 그래서 지금은 반등을 줄 때 뭐 아까 말씀드린 대형주가 시장을 끌고 가면 어, 대형주는 많이 올라가는데 내 종목은 정체돼 있어. 팔고 대형주 갈까? 늦습니다. 대형주는 먼저 진입해야 됩니다. 우리가 대형주들이 움직일 때 하루에 뭐 삼 퍼센트, 사 퍼센트, 오 퍼센트 올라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보고 쫓아가면 다음날 삼, 사 일 쉽니다. 물려버립니다.
그렇죠.
그리고 팔고 나니까 또 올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내 종목이 시세 선도 종목이 아니라고 하면 교체 매매 시기를 판단했을 때 급락, 급등, 완만, 턴 시점에서 시장의 주도주가 어떤 종목이 시장을 선도하고 있는지를 판단해서 주도주로 교체하는 형태로의 전략을 가져야 될 겁니다.
음, 종목 교체를 하되 지금이 아니다.
네.
빠지는 구간. 그리고 반등이 나오는 구간도 아니다.
네.
횡보하는 구간도 아니다.
네.
횡보하다가 다시 상승으로 턴하는 그 순간.
네.
그럼 뭘로 바꿔야 됩니까?
왜 제가 상승 턴을 말씀드렸냐면 시장이 급락하고요, 급등하고 다시 급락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음,
이게 하락장이거든요. 시장을 확인한다는 차원이거든요. 급락, 급등, 이때 완만하게 옆으로 눕다가 터닝 포인트가 나올 때, 네, 완만하게 눕다가 터닝 포인트 나올 때, 이때 시장에서 주도주가 나옵니다.
급락이 아니라, 음,
기존까지는 순서만 다를 뿐이지 돌아가면서 반등을 줍니다. 어제는 반도체, 오늘은 전기전자, 내일은 자동차. 음. 이렇게 급등 과정에서는 종목 간의 순환매가 이루어집니다. 왜? 싸 보이기 때문에. 반도체를 사서 올렸더니 전기전자가 싸 보, 낙폭과대이고요. 그 다음에 자동차이고요. 이런 형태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완만 턴 과정에서 진짜 종목이 가는 겁니다.
그러면 그때 우리가 주도주를 분별하는 방법, 우리 대표님은 어떤 기준으로 주도주를 그때 분간하시나요?
네. 우리가 테마주, 이슈주 뭐 많이 있지 않습니까? 오래 가고 많이 가는 테마 이슈는 그룹을 지어서 가는 종목들이 센 종목입니다. 음. 단일 종목으로 재료를 가진 것들은 한 번에 에너지를 분출하고 바로 빠져버립니다. 그런데 테마가 형성되는 그룹핑이 되어진 종목들은 일 번이 갔다가 쉬게 되면 이 번이 갑니다. 음. 이 번이 쉴 때 삼 번이 갑니다. 돌아가면서 갑니다. 그래서 우리가 재료 가치가 있는 업종에 대한 투자를 하실 때에도 어떤 집단군으로 형성된 재료가 있는 종목으로 투자를 하셔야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죠. 반도체, 전기전자, 자동차, 뭐 바이오, 요 섹터에 있는 종목들이 주도주가 됩니다. 시장 상황이 개선이 될 때.
좋아질 때는.
그렇죠.
탄력이 좋다는 거죠. 다 일정 부분 상승이 나오겠지만 좀 더 멀리 간다는 거죠.
그리고 또 말씀하신 그 섹터들이 지금 최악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 그래서 정말 많이 하락한 주식들이긴 하네요.
네. 네. 맞습니다. 종목이 움직일 때 첫째, 바닥에서 움직일 때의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첫 번째 반등은 반도체입니다. 하이닉스가 먼저 치고 나왔죠. 두 번째 전기전자입니다. 엘지이노텍이 어제 치고 왔습니다.
네.
그 다음에 가치 섹터에서의 종목들인데 오늘 금호석유가 좀 탄력적이었습니다.
네, 오늘 화학주들이 그래서 웬일일까 그런 얘기가 나왔었는데,
가치, 네, 가치 섹터가 이제 이건 짧은 구간에서 흐름이고요. 어, 이 짧은 구간이 끝나는 건 아닙니다. 이게 한 번 더 순환합니다. 그런데 이제 주도주라고 말씀을 하지 않습니까?
네.
이 시장에서의 주도주가 과연 어떤 종목이냐? 이천이십 년 시장 상황에서 엘지전자 상한가 치는 날이 있었고요. 그리고 하이닉스가 엄청나게 주가 상승을 나타내는 시기가 있었습니다. 잘 판단해 보시면 하이닉스가 출발했던 시점에서의 어, 기간은 시월 중순이었습니다. 이때부터 쫙 치고 갔습니다.
음.
엘지전자가 흔히 시장에서 불받았다고 하죠. 탄력받은 시점은 십이월 이십사일입니다. 현대차가 만도나 현대기아가 상한가를 쳤던 시점은 일월 사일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주식 투자를 잘하면 옮겨타기를 잘하는, 이 파도타기를 잘하면 수익이 극대화되겠죠. 물론 그 쉽진 않지만 다시 시간을 돌아간다면 하이닉스를 먼저 사고 일정 수익 나고 팔아서 엘지전자를 사서 상한가 먹고 자동차주를 사서 일월장에서 어, 수익을 극대화시키는 이 전략이 필요한 거거든요.
네. 음.
이 순서대로의 움직임이 나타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진짜 주도주는 지난주에 말씀드렸죠. 급락, 급등, 완만 턴. 완만 과정에서 주도주가 나옵니다. 진짜 주도주가 나옵니다. 바닥에서 들어올릴 때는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쌉니다. 그래서 돌아가면서 한 번씩 줍니다.
음.
이렇게. 그래서 이때는 가격 편차를 줄이는 과정에서의 가격 진행이 나타나는 거고요. 많이 빠진 종목들이 먼저 움직이는 겁니다.
그렇죠.
순서는 반도체, 전기전자, 가치주, 자동차, 제약바이오가 하는 거고요. 진짜 주도주는 완만했을 때의 시장 상황과 이제 연동되면서 이때 대장주가 나옵니다.
음, 그때 가장 상승 흐름이 좋은 것을 잘 지켜보고 거기에 동승해야 된다.
수급이 좋은 관심과 거래량이 집중되는 업종이 있을 겁니다. 음. 틀림없이. 그래서 그 업종을 초이스하면 되는 겁니다. 음.